삼 위 태권도의 재발견. 스포츠 뉴스입니다. 대한민국 국기, 우리 민족의 고유무술, 시간, 장소 가리지 않고 손과 발만 있으면 공격할 수 있는 매력 만점 스포츠, 바로 태권도입니다. 지난 수요일에 보내드린 태권도 영상, 혹시 기억하십니까? 최근 에스엔에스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영상인데요. 태권도의 팔색조 매력을 마음껏 발휘한 이 영상, 마치 처음 보는 것처럼 감상하겠습니다.
이게 최고입니다.
드디어 경기가 시작됩니다. 과연 이 경기의 승자는 누구일까요? 마음 같아선 선수들의 얼굴 가까이서 한번 보고 싶습니다. 태권도인 듯 태권도 아닌 듯 이은미 아나운서 어떤가요?
네. 좀 제 다시 봐도 재밌네요. 근데 춤에도 좀 소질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격렬한 공격에 그리고 방어까지 춤으로 <laughs> 표현했는데요.
네네.
심판분의 연기도 대단하지 않나요?
<laughs> 네, 환한 연기가. 근데 그때는 몰랐는데 관객분들도 정말 즐거워하고 계시네요.
웃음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네요.
네.
자, 심기일전 다시 한번 도전해봅니다. 어떨까요? 다시 봐도 정말 재밌네요.
<laughs>
웃을 일 많지 않은 세상에 깔끔한 웃음을 선사한 태권도 퍼포먼스. 이번 주 동네방네 빅뉴스 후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어지는 이 위, 산청 사십 년 추어탕. 아침 저녁으론 서늘하고 한낮에는 여름을 방불케 하는 뜨거운 날씨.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라 더 몸상하기 쉬운 요즘. 그래서 전해드린 맛있는 아이템.
옛날 미꾸라지가 맛은 있고 했는데 그런 미꾸라지가 이제 없어. 예.
요새는 자연산 넣고 예 양식에서 양식 미꾸라지를 가져와가지고 채소 싹 다 있어. 우리 집에는 사는 게 별로 없고 전부 다 우리가 깎아가지고 밭이 이천 평.
어제 나가고 오늘도 또 나가는 이 음식의 이름은 바로 추어탕입니다.
이제 요걸 소를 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살이 벌써 동동동동 뜨는 게 요래야 추어탕 맛이 나는 기라. 벌써 살이 동동동동 이렇게 뜬다니까. 이래야 추어탕 맛이 있고 맛있는 기라. 간장, 간장, 고춧가루, 고추 갈아 놓은 거.
갈아놓은
예, 갈아 놓은 게 쩔벅하게 갈아 놓은 게 있습니다.
시래기를.
예, 이렇게 해서.
그러면
살짝 데친 숙주까지 넣고 한 소끔 더 끓여주면 옛날 외할머니가 끓여주시던 군더더기 없는 추어탕 맛이 되살아납니다.
여기에 마늘, 고추 다진 거, 또 이제 싱거우면 이거 간장, 조선 간장. 집에서 내가 만든 간장, 조선 간장, 그걸 좀 넣고 하면은 맛이 있습니다.
제가 한 육십 살까지 하고 말락했는데, 그래 하다 보니까 또 지금 현재 육십여섯 살이라. 그런데 지금 너무 힘이 들고 해서 우리 아들이 이제 또 추어탕에 관심도 있고 해가지고 우리 아들한테 비법을 좀 가르쳐 줘가지고 그래가 지금 현재 장사한 지가 한 두 달 정도 됐습니다. 나가서 장사한 지가요.
사계절 한국인이 좋아하는 보양식 추어탕. 요즘처럼 일교차가 심할 땐 보는 것만으로도 힘나게 해준 공을 인정해 동네방네 빅뉴스 후 이번 주 이 위로 선정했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이번 주 동네방네 빅뉴스 후 삼 위와 이 위를 봤는데요. 삼 위가 우리 태권도의 재발견이었어요. 아이들의 몸개그가 정말 빛나던데요.
네, 재밌었죠?
다시 봐도 정말 재밌어요.
네, 유튜브에서 올라와서 화제가 됐던 영상인데요. 태권도의 재발견이라고 하면 어떨까요? 선수들도 재밌었지만 보는 시청자분들 그리고 관객들도 정말 재밌었다고 하는데요.
네.
한 번쯤은 이런 영상으로 근심 걱정 훌훌 털어버리시라고 이번 주 삼 위로 선정했습니다.
네, 이렇게 확 웃으니까 기분 전환도 되고 아무래도 뭐 웃음만한 보약은 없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이 위가 어제 방송됐던 경남의 국물에 나왔었죠.
네.
산청 사십 년 추어탕이었습니다.
음. 오늘이 어버이날이잖아요. 아마 주말에 부모님과 함께 외식 생각하신 분들 많을 텐데요.
음.
국내 양식 미꾸라지, 직접 기른 채소, 그리고 직접 담근 간장으로 만든 웰빙 보양식.
음.
부모님과 함께 드시면 어떨까 해서 이번 주 이 위로 선정을 했습니다.
네, 이 추어탕은요, 늦여름부터 가을까지가 살이 가장 여물고 맛있다고 하는데요.
네. 네.
그래도 요즘에는 다 양식으로 나와서 사철 어느 때 먹어도 영양분은 충분히 섭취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음. 그럼요.
네.
자, 그럼 계속해서 오월 둘째 주 동네방네 빅뉴스 후 뜸들이지 않고 대망의 일 위를 이은민 아나운서와 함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라이트
Now.
일 위 사천 동성초등학교.
Ladies and gentlemen.
어린이날을 맞아 어린이들에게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를 찾아 나섰습니다. 도착한 곳은 바로 사천의 한 초등학교 사 학년 교실.
노래 가사에 그때도 지금도 가슴이 뜨끔하기는 마찬가지인데요.
아, 저희가 그 염소 사만 원이라는 노래가 있어서 그 노래를 교실에서 공부를 배우기도 하고 아이들이 그 노래를 이용해서 뮤직비디오도 만들었습니다. 네, 그 노래를 아이들이 뮤직비디오를 만들고 나서 어, 선생님 저희들이 진짜 염소를 선물하면은 다른 친구가 학교에 갈 수 있어요. 학교에 가서 저희들처럼 즐겁게 공부할 수 있어요. 하고 질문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 학년 삼 반이 유별난 이유 중에 하나, 바로 교실에 있는 저금통입니다. 지난 사월 초에 등장한 이 낯선 물건에 아이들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용돈을 모아 어려운 친구들에게 염소를 선물하겠다는 건데요.
저희 제가 그 이야기를 꺼내자마자 아이들이 제일 먼저 했던 질문이 선생님 저희도 진짜로 해요? 언제부터 시작해요? 내일부터 당장 하면 안 돼요? 이런 것들이었어요. 네, 저희 반 스물두 명 학생들이 정말 한 명도 하기 싫다는 학생들이 없었고 전부 다 하길 원했었고요.
단 한 명도 아 선생님 저 과자 사 먹어야 되는데요. 용돈도 모자라는데 이런 얘기 한 명도 안 했어요.
네, 정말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선생님의 제안에 아이들은 흔쾌히 함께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이 결코 만만치 않았습니다. 힘들었고 또 망설였습니다.
처음에 천 원 넣었는데 뺐다가요. 그, 그 다음번에 이백 원을 넣은 적이 있어요.
왜?
그 필리핀 친구들한테요. 염소를 선물해 주려면 이백 원이라도 내야 되지 않겠나 싶어서 냈어요.
처음에 천 원 냈다면서.
네.
근데 왜 다시 뺐어? 어?
솔직하게 이야기하세요.
조금 아까워서요.
그럴 수도 있죠. 아이들인데.
그럼요.
이백 원 안에 넣고 지금 또 모으고 있어요, 집에서 계속.
아, 아 모으면 다시 내가 넣으려고.
네.
응.
그냥 아빠가 뭐 사고 뭐 남는 돈, 뭐 동전 같은 거 아빠가 필요 없다면서 저 줘요.
그게 용돈이야?
네.
또 다른 방법은 없어?
다른 방법 엄마 흰머리 뽑아주고 심부름하고.
왜 하필이면 다른 동물도 아니고 염소를 사준다고 이런 생각 안 해봤나?
해봤어요.
어떤 생각 해봤어?
개는요, 뭐 사료를 사야 하잖아요. 염소는 그냥 풀 뜯고 먹으니까 돈도 안 들고 막 그러잖아요.
아프리카에선 염소 한 마리가 사만 원, 하루에 커피 한 잔 줄이면 한 달에 염소가 네 마리. 그런데 염소 한 마리만 있으면 어려운 친구들이 학교에 갈 수도 있고 지금보다 더 행복해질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 학년 삼 반 친구들은 돈을 모으기 전에, 돈을 모아서 염소를 사기 전에 먼저 꿈을 꾸었습니다. 얼굴도 모르는 다른 나라 친구들이 내가 선물한 염소를 받으면 얼마나 기뻐할까. 그랬더니 번쩍 힘이 났다고 합니다.
응.
염소를 보내서 염소로 학교를 간다는 걸 표현했어요.
어, 제가 지구의 반대편 친구들에게 염소를 선물해주는 사진, 그림이에요.
음. 음. 직접 전달해 주려고? 아.
자, 사 학년. 자, 우리 오늘까지 동전 모으기로 얘기했었지요? 네, 그래서 오늘 개봉을 해보도록 할 겁니다.
지난 오월 오일 어린이날 선물로 염소를 보내기 위해 지난 사월 한 달 동안 아끼고 아껴서 모은 돈 과연 얼마나 될까요?
그 아이들이 경제활동을 하는 주체가 아니기 때문에 지폐라고 하는 것은 부모님께 받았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래서 저가, 저는 아이들이, 어, 부모님께 받은 동전을 가지고, 어, 이걸 가지고 군것질을 할까 아니면 다른 친구를 도운 데 쓸까 하는 고민을 좀 하고 동전을 넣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서 지폐는 가져오지 못하도록 이야기했습니다.
음, 음. 음. 음.
지금까지 어린이날은 가족들과 함께 맛있는 거 먹고 평소 갖고 싶던 물건을 선물로 받는 날이라고만 생각했는데 한 푼 두 푼 돈을 모아보니 내가 평소에 참 돈을 많이 쓰고 살았구나 하는 생각도 들었답니다. 봉사위원들이 본격적인 계산에 들어갔습니다. 지켜보는 아이들도 왠지 마음이 바짝바짝 타들어갑니다. 선물을 받는 날에서 선물을 주는 어린이날, 과연 실현될 수 있을까요?
이만 구천사백사십 원입니다.
돈이 좀 모자라는 거 아닙니까?
예, 그 염소를, 필리핀에서 염소를 전달하기 위해서 십만 원이라는 돈이 필요한데 아이들이 돈을 모으고 그 나머지 금액은 제가 아이들에게 어린이날 초콜릿이나 사탕을 선물할 돈 대신에 보태서 선물을 하기로 약속했습니다.
네. 또 앞으로도 어떤 또 이런 계획이 있나요?
예, 앞으로도 저는 매년 어린이날이 되면 아이들한테 할래? 하고 물어볼 거고요.
음.
아이들이 자기들이 원한다면 계속 이벤트를 진행할 생각입니다.
사천 동성초등학교 사 학년 삼 반 친구들과 고지연 담임 선생님이 함께 만든 뮤직비디오 다시 한번 감상해 보겠습니다.
너희들은 염소가 얼만지 아니? 몰라, 몰라. 아프리카에선 염소 한 마리 사만 원이래. 싸다. 하루에 커피 한 잔 줄이면
계속 듣지만 중독성이 강하지 않나요?
그렇습니다.
네.
네.
한 달에 염소가 네 마리. 한 달에 옷 한 벌 안 사면 여기선 염소가 된 마리.
와, 백 마리요?
지구의 반대편 친구들에게 선물하자. 아프리카에선 염소 덕분에 학교 간단다.